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메가전룡 레이드가 포켓몬고에 드디어 처음으로 출시가 됩니다. 40레벨까지만 강화를 하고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만 받아도 두 계정 클리어할 수 있는 포켓몬들은 그림자 보만다, 그림자 망나뇽, 레쿠자, 보만다, 엑스라이즈, 한카리아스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없으시다면은 날씨 부스트까지 노려서 더 다양한 포켓몬들로도 두 계정 클리어하실 수 있으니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잠깐 메가전룡 관련 공지사항부터 보시겠습니다. 각 지역 시간 기준으로 메가전룡 레이드 진행 기간은 1월 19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진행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메가전룡이 쓸만한 포켓몬인지 판단하기 위해서 레이드에서 가장 중요한 지표인 DPS 순위와 PVP 랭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메가전룡이 배우는 기술 목록들을 보시면은 fast move에는 볼트 체인지, 차지빔, 차지 무브에는 번개펀치, 용의 파동, 기약구슬, 파워잼, 번개, 은혜갚기, 전자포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아직 fast move에 드래곤 기술이 없는 관계로 드래곤 타입 DPS 순위는 계산을 안 해볼까 했지만 만약에 나중에 드래곤 테일을 배우게 된다고 가정을 하면은 94.3% 수준입니다. 100% 기준은 메가 포켓몬과 그림자 포켓몬 제외했을 때 현재 DPS 1위인 드래곤 테일 용성군 펄기아로 잡았고요. 메가 전룡이 드래곤 테일을 배우게 되면은 메가 리자몽 X보다는 좋지만 앞으로 나오게 될 메가 라티오스, 메가 보만다, 메가 한카리아스, 메가 레쿠자 이런 아이들 생각하시면은 굳이 드래곤 타입으로서 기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지금 당장만 놓고 봐도 메가 전룡이 fast move에 드래곤 기술을 배우지 못하는 관계로 메가 리자몽 X보다 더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들 중에서 볼트 체인지 전자포 조합으로 전기 타입 DPS 순위를 살펴보시면은 전세대 통틀어서 메가 포켓몬 중에서는 메가 전룡이 DPS가 가장 높습니다. 하지만 제크로무를 100%라고 기준을 잡았을 때 메가 전룡은 104.9%로 얼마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실전에서는 제크로무보다 DPS가 더 안 좋은 경우도 있지만 2명 이상이서 메가 전룡을 동시에 쓰실 때는 서로에게 메가 부스트 1.3배가 곱해지기 때문에 제크로무보다 30% 그 이상의 속도로 레이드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PV포켓닷컴에서 선정한 메가전룡의 PVP 랭킹은 슈퍼리그에서는 199위, 하이퍼리그는 117위, 마스터리그는 13위입니다. 그런데 지금 메가 포켓몬들은 고배틀리그에서 아직 쓰실 수가 없으니까 고배틀리그 하시려고 지금 막 메가 진화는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메가전룡의 기술 이용률은 보시는 자막과 같다고 합니다. 자, 메가전룡의 가치를 다시 정리하자면은 레이드에서는 드래곤 타입보다는 전기 타입으로서 쓰시는 게 효율적이며 그리고 PVP는 마스터리그에서 쓰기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운만 좋으시다면 잡으실 때 색이 다른 전룡이 나오기도 하고, 평상시 필드에서는 메리프가 굉장히 잘 안 나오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인기가 꽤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메가전룡을 효율적으로 잡기 위해 상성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자막과 같이 단일 약점 4가지이지만 단일 반감 5가지, 이중 반감 1가지로 받아냅니다. 상성관계는 좋은 편이고요. 하지만 우리가 메가전룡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1.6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땅, 얼음, 드래곤, 페어리 기술을 쓰는 포켓몬들로 상대하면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메가전룡을 잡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 있는 DPS 32까지 포켓몬들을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표는 지금 현재 포켓몬고에 출시된, 그리고 2021년 1월 18일 기준으로 최신 기술 스펙을 다 반영해서 각 포켓몬의 베스트 기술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날씨 기준에서는 이 순서대로 포켓몬 기르시면은 여러분들 모래 아끼면서 가장 효율적으로 강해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무런 날씨 부스트나 친구 보너스 없이 30레벨까지만 강화를 해서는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한 포켓몬이 없습니다. 하지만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만 이용하시면은 2위인 그림자 망나뇽까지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하며, 날씨 부스트를 받으면은 7위인 한카리아스까지, 그리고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와 날씨 부스트를 동시에 받으시면은 16위인 라티오스까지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40레벨까지 강화를 하면은 순위가 조금 바뀌긴 합니다. 레벨마다 순위가 조금씩 바뀌는 이유는 데미지 계산식에 이런 방식으로 소수점을 내려주고 플러스 1을 해주기 때문에 레벨을 올린다고 해서 무조건 정비례해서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순서가 조금씩 바뀌는 건 당연한 얘기고요. 이렇게 열심히 계산해보면은 40레벨에서는 아무런 부스트나 보너스 없이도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한 포켓몬이 그림자 보만다와 그림자 망나뇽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만 받으면은 6위인 한카리아스까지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하며, 날씨 부스트 받으면은 17위인 그림자 플라이곤까지, 그리고 날씨 부스트와 베스트 프렌드 보너스 동시에 받으시면은 여기 있는 모든 포켓몬들 두 계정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기술들은 아무런 날씨 부스트가 없을 때 베스트 기술 조합이지만, 기술의 속성과 해당 날씨와 일치하면은 데미지가 20% 정도 더 붙게 되는데, 날씨가 바뀜으로써 베스트 기술 조합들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강풍 날씨일 때 뮤츠 같은 경우에는 염동력 사이코 브레이크 쓰시는 게 데미지가 더 잘 나오고요. 사이코 커터 냉동빔보다 DPS가 10% 정도 더 높게 나옵니다. 그리고 맑은 날씨일 때 한카리아스 같은 경우에는 드래곤테일 지진이 드래곤테일 역린보다 10% 정도 더 높게 나옵니다. 그란돈 같은 경우에도 머드숏 지진이 드래곤테일 지진보다 7% 정도 더 높게 나오고요. 그림자 플라이곤과 플라이곤 같은 경우에도 머드숏 대지의 힘이 드래곤테일 드래곤크루보다 10% 정도 더 높게 나옵니다.
그리고 눈 오는 날씨일 때는 맘모꾸리 같은 경우에는 눈싸라기, 눈사태로 쓰시는 게 진흙 뿌리기 눈사태보다 DPS가 0.5% 정도 더 높긴 합니다. 0.5%를 위해서 기술머신 쓰는 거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은데 기술머신 남아도시면은 직접 해보시는 것도 말리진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미 눈치채셨겠지만 한 계정 클리어는 절대 안됩니다. 40레벨에서 50레벨 간다고 해도 보통 DPS가 약 7% 정도가 오르게 되는데 여기다가 날씨 부스트 20% 더 곱한다고 해도 한 계정 클리어할 수 있는 수치인 50 DPS 근처에도 못 갑니다. 그래서 50레벨까지는 자세히 계산을 해보지 않을 거고요. 자, 다가오는 메가전룡 레이드 진행 기간은 1월 19일 화요일 오전 10시부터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 별의 모래 최대한 효율적으로 쓰시면서 언제 어디서든 두 계정 클리어하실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에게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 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혹시나 이런 레이드 관련 영상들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레이드 바뀔 때마다 항상 올리고 있으니까 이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